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전자 BESPOKE 스팀 9600 로봇 청소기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과 함께 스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찌든 때와 기름때까지 깔끔하게 제거하며 물걸레 청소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만능 청소기입니다.
Artlist.io.
오수통과 정수통, 먼지봉투가 별도로 있어 위생적이고 편리하며 55도 고온 스팀 세척과 건조 기능으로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도 쉽고 친절한 서비스 덕분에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센서 성능이 기대 이상이며 청소 성능이 뛰어나다는 찬사를 아끼지 않으며 가성비도 적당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